오늘은 독특한 컬러를 갖고 있는 식물들을 소개해보려고 영상을 켰는데요. 저는 식물 키우기 전에는 정말 식물이 초록색만 있는 줄 알았어요. 식물들도 각자의 개성이 굉장히 뚜렷하고 노란 색깔, 분홍색, 빨간색, 회색 등등 초록색뿐만 아니라 식물들만의 그 재미난 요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들을 한번 소개해볼까 해요. 영상 시작! 첫 번째로 보여드릴 식물은 진저예요. 진저. 얘가 잎맥이 이렇게 분홍색이거든요. 분홍색. 근데 문제는 예쁘게 키우기가 까다로운 것 같아요. 보면은 이 끝이 살짝살짝 타가지고 제가 이렇게 잘라주기도 했고, 응애에 얘가 한번 습격을 당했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딱반딱하게 또 자라주고 있어서 죽이지 않고 키우고 있습니다. 진저. 이렇게 잎끝이 보시면 조금씩 바래지고 있는데 그래도 물을 오늘 줬어요. 예쁘죠? 분홍 색깔 잎맥이 귀엽지 않나요? 두 번째는 미칸인데요. 이 친구가 초록색으로 지금 카메라에 보일 수도 있지만 약간 적빛? 적록색을 가지고 있어요. 빛을 많이 보면 더 적색빛이 많이 돈다고 하는데 저희 집에선 지금 광량이 많이 부족해서 좀 자라는 것도 더디고 잎도 이렇게 작게 나고 적색빛도 적게 도는데 봄 되면 아마 좀 많이 잘 자라지 않을까 기대를 하는 식물이고요. 아직 많이 애기라서 이렇게 조그맣지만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라줬으면 좋겠어요. 친구도 정말 예뻐요. 잎 뒷면도 적색이고요. 예쁘죠? 네. 두 번째는 미칸입니다. 세 번째는 핑크 싱고니움인데요. 저희 집에서 핑크 싱고니움이 이렇게 잎 위에 지금 작게 자라는 거 보이시나요? 뭔가 많이 불만족스러웠나 봐요. 그래서 잘 자라다가 지금 성장이 조금 더딘 편이고요. 아직은 많이 애기지만 얘가 엄청 대를 타고 길게 위로 자라는 식물이에요. 보면은 이 빈티지한 핑크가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. 제가 좋아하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. 정말 정말 사랑해요, 이 친구를. 아직은 애기인 핑크 싱그니움.
입니다. 그 다음은 마란타인데요. 마란타가 이렇게 잎맥이 굉장히 화려한 식물이에요. 초록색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적색 잎맥에 노란색 그리고 짙은 녹색, 연한 녹색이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이 화려함. 제가 이거에 홀딱 빠져가지고 엄청 큰 대품을 샀다가 너무 무성해서 한번 다 잘라내고 뿌리를 물에다가 다시 받아서 이렇게 심어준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이렇게 돌돌 말려있는 게 새잎이에요, 새잎. 중간중간에 빛이 부족해서 그냥 그린 마란타처럼 자란 애들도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섞여 있어요, 살짝살짝. 근데 되게 화려하고 예뻐요. 이 마란타는 수경으로도 키울 수 있어요. 그래서 흙에다가 키우는 게 싫으신 분들은 수경 재배도 추천드립니다. 진짜 아름다운 식물이에요. 독특하죠? 정말. 이렇게 산발스럽게 자라서 공간 차지를 많이 하긴 하지만 진짜 예쁩니다. 아글레오네마 엔젤인데 얘가 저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수경으로 키우다가 이렇게 분에 심어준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근데 정말 이 흙에 심어져 있을 때의 느낌이 정말 좋네요. 저는 수경으로 키울 때도 예뻤다고 생각했는데 흙에 심어주니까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빈티지한 핑크 너무 너무 제 취향입니다. 정말. 이거는 하나 더 키우고 싶기도 해요. 진짜 너무 예뻐서. 무난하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요. 하나 더 사서 하나는 수경으로 키우고 하나는 흙에 키우고 이렇게 해볼까요? 이름도 어떻게 엔젤일까요? 엔젤입니다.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레드비치인데 레드비치를 키우시는 분들 많이 못 봤어요. 근데 저는 이 레드비치 엄청 좋아하거든요. 이 핫핑크와 초록색이 이렇게 같이 어우러진 잎을 내주는 식물인데 언제부터인가 이렇게 초록색깔 잎만 나오기도 해요. <laughs> 정말 이유를 모르겠어요. 그래서 다시 흙에다가 넣어줘야 되나. 흙에 있을 때는 그래도 좀 잘 자랐던 것 같은데 제가 수경으로 바꾸면서 얘가 이렇게 된 것 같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다시 흙에 돌려보내줄까 생각도 하고 있는 레드비치입니다. 이렇게 저는 와인잔에다가 키우고 있어요. 그냥. 그래도 이 자체로도 정말 예뻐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. 무난하고요. 진짜 잘 안 죽어요. 예쁘죠? 약간 야자잎 같기도 하고요.
레드비치입니다. 오로라예요. 얘도 아글레오네마 오로라인데 얘가 흙에 있다가 어느 순간부터 시들시들 이렇게 쭉 처지더라고요. 물을 줘도. 아파서 뿌리를 더 받으려고 지금 물에 꽂았는데 그래도 조금 상태가 영 메롱인 것이, 그래도 이렇게 새촉을 내는 거 보니까 회복 중일까요? 회복하고 있을까요? 이 친구가? 그래서 지켜보려고 침대 옆에 놨어요. 근데 이 친구도 이렇게 붉은색이랑 녹색이랑 정말 잘 어우러지는 식물이고요. 아글레오네마들이 다 화려해요, 대부분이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오로라. 이름도 멋있죠? 오로라예요. 아무래도 아글레오네마들이 이름들이 다 너무 예뻐요. 스노우 사파이어, 오로라, 엔젤, 실버킹 이렇게 다 이름들이 정말 멋있는 이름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